안녕하세요, 맛상무입니다. 아, 요즘에 외식업에서 사라져가는 메뉴가 있습니다. 바로 백반인데요. 손은 많이 가고 또 가격도 저렴하고 해서 이제 백반을 잘 안 해요. 그런데 오늘 제가 가는 곳은 가격도 아주 저렴하고 그리고 양도 많은 맛있는 백반집이 있다고 해서 갑니다. 저랑 같이 가셔서 맛있게 먹어보시죠. 이 층에 있어요, 백반집이. 구십 년대 느낌. 사장님이 이거 다 모으신 건가 보다.
네.
국물 하나에다가 볶음 하나 먹어야 되겠다. 제육볶음 두 개에다가 청국장 하나 주세요. 제육볶음 냄새 맛있게 난다.
제가 김치 같은 거 다 담아요.
예.
파김치고 뭐고 다.
다 담으시는구나.
예, 따듬어 갖고 다 담는 거예요.
네. 계란 후라이가 네 개네요. 계란 후라이 원래 일 인당 두 개예요? 계란 후라이.
다들 두 개씩 먹으라고 테레비 나왔잖아요.
예. 요거는 청국장 하나를 더 시켰어.
아, 요거 이 인분을, 아, 이 인분을.
그러니까 이 인분. 요거 만 원에 이게 오천 원이야.
그러니.
근데 청국장 엄청 크지 않아?
네.
청국장 이 인분 시킨 걸로 알고 계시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 청국장 냄새가 기가 막히다. 김치도 다 담그시는 거예요, 사장님?
예, 다 오등동 다 사와요, 제가.
아, 오정동 농수산시장에서 다 사갖고 오시는 거예요?
네.
엄청 얼큰하네. 고춧가루도 많이 들어갔고 청양고추를 숭덩숭덩 썰어서 넣으셨는데요. 어우, 맛있다. 냄새가 많이 안 나. 계란을 튀기듯이 부치셨어요.
음.
음, 중국집식으로. 맛있어.
김치 하나만 넣어주면 돼요.
청국장도 김치도 고춧가루가 엄청 매워요. 땀나는 거 봐.
어, 얼큰하게.
<laughs> 얼큰하네. 제육도 얼큰하겠다. 맛있게 매워요. 매워서 못 먹을 정도가 아니라 이게 뱃속에서부터 땀이 은근하게 올라오네. 몇 시까지 하세요? 열한 시부터?
한 시, 열두 시 사십 분에 끝날 수도 있고,
낮 시간만 하세요?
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.
밥 떨어질 때까지 열두 시 반이나 한 시까지 하신 다음에 쉬었다가 다섯 시에서 일곱 시까지.
제가 예, 설거지.
아, 설거지 하셔야 돼서. 야.
거기다 밥 볶아다 주죠. 맛있어요.
예, 이 제육에다가요.
그래요? 어디다 사주니?
어. 아유. 볶아져서 나오는 제육하고는 차원이 다르네. 여기서 직접 볶으니까 더 맛있어요. 양념이 윤기만큼 물엿이 좀 많아요. 달짝지근해. 제육하고 청국장이 찰떡궁합이네. 달콤한 제육 먹고 매콤한 청국장 한 숟가락 떠먹으니까 너무 맛있어. 파김치 맛있겠다. 파김치가 딱 먹기 좋게 익었어요. 이 집은 사장님이 충청도 분이 아니신 게 매워. 김치에 젓갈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젓갈향이 조금 진해. 서울식당이니까 서울에서 오셨나? 반찬들이 좀 간이 좀 세고 되게 맛있어. 집 반찬 같아. 할머니 반찬. 제육 넣고 빡빡한 청국장하고 두부 넣고 비벼 비벼. 아따, 이거 안 되겠는데?
제육이랑 청국장 같이 넣어서 비비니까 좀 달콤하고 맵고 구수하고 맛있어요. 계란을 넣고 이렇게 비벼. 계란 후라이까지 넣으니까 더 고소하고 맛있어요.
글쎄 모르겠어요.
음, 맛있게 먹었는데 만 오천 원만 내도 되나 싶어요.
잠깐만요. 예.
밥을 엄청 많이 먹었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안녕히 가세요.
예. 아유, 건강하세요.
네, 네, 고맙습니다.
네. 이야, 비가 많이 오는구나. 체중 관리 때문에 웬만하면 밥을 두 공기 이상 안 먹는데요. 맛있어서, 그리고 반찬 남는 게 좀 죄송해서 세 공기 가까이 먹었습니다. 너무 맛있었고요. 일 인분에 오천 원만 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반찬이 맛있고 양도 많아요. 사장님 말씀대로 끝나는 그날까지는 그냥 오천 원 유지하신다는데요. 아, <laughs> 좀 더 받으셔도 될 것 같은데, 예, 인심이 느껴지는 배부른 그리고 마음 따뜻한 한 끼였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맛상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.